10월 1일에 체포영장을 발부받았는데 10월 2일에 집행을 했어요. 근데 문제는 체포영장 신청은 그 전에 두 번이 더 있었다는 거거든요. 그러면 두 번 동안 체포영장을 신청했을 때는 현직이었어요. 그렇죠? 현직 장관급 공직자를 체포하겠다. 경찰이 이렇게 마음먹었는데 과연 그 법무부나 아니면 대통령실에 보고 안 했겠느냐? 저는 합리적 의심이라고 보고요. 그러니까 아마 보고를 했을 거라고 하는 게 이진숙 전 위원장의 주장이고 저도 동의를 합니다.
예.
이게 현직 장관급 위원장을 체포할 만한 사유가 결국 되는 거냐 안 되는 거냐, 뭐 이런 부분에 이제 따져봐야 될 부분이 굉장히 많은 거죠. 뭐 그래서 저는 체포영장 신청 집행 이후에 체포적부심에서 아 이게 부당한 구금이다 이런 결론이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는 걸 경찰은 처음부터 그럼 몰랐느냐, 이런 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의심을 하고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.